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테리입니다. 우리가 영어를 잘한다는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발음이 좋다거나, 뭐 speaking을 길게 해낸다거나, 뭐 독해를 잘한다거나, listening이 좋다거나, 뭐 여러 가지 기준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뭐니 뭐니 해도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짧은 표현이더라도 적재적소에 해낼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간에는 Good night 대신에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에 대해서 자신 있게 연습해 가지고 써먹을 수 있는 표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대신에 쓸 수 있는 첫 번째 표현은 rest well입니다. Rest well. Rest, 쉬다 이 말이죠. Well, 잘 쉬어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냥 우리가 see you 혹은 see ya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뭐 어떻게 헤어질 때 take care 대신 쓸 수 있는 말인데 뭔가 이제 아이들의 문을 닫으면서 see you in the morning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침에 봐 이 표현으로서 잘자 표현이 됩니다. Until tomorrow라고 이야기하면 내일까지 이런 표현인데 뭔가 말이 좀 생략되어 있겠죠. 방문을 닫거나 이렇게 자러 가면서 until tomorrow 이렇게 이야기하면 잘자, 내일 봐 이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Say your prayers라고 이야기하면 기도합시다, 기도하자 이런 표현인데 이 뭔가 이렇게 기독교 문화가 이렇게 베이스로 이렇게 서양 사람들한테 잡혀 있기 때문에 기도하자, 이제 자자 그 의미로 say your prayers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Lights out 딱 느낌 오시죠? 불 끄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자 이런 이야기죠. 바로 느낌 오시죠? Lights out. Sleep tight. 우리가 tight라고 이야기하면 뭔가 타이트한 거, 뭐 꽉 끼는 이런 느낌인데 이게 잠하고 쓰는 표현에서는 깊이, 푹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푹 잘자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sleep tight를 씁니다. Sleep tight. 아까 첫 번째 rest well이 있었는데 well, 잘 이런 뜻이죠. 잘 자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 sleep well, sleep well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표현입니다. 아주 깜찍하게 night night 이렇게 이야기하면 밤밤 이렇게 되는데 그게 잘자 이런 의미로 night night 이렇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weet dreams입니다. Sweet dreams. 이게 dreams가 복수죠. 복수. 자, 이게 뭐 달콤한 꿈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느낌이 안 오고요. 우리나라 말에도 좋은 꿈 꿔 이렇게 이야기하죠. 좋은 꿈 꿔, 내 꿈 꿔 한때 유행했었죠. 그 좋은 꿈 꿔에 해당되는 표현이 바로 sweet dreams. 자, z가 들어갑니다. Sweet dreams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영어 공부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탁 치면 탁 나와야 되는 영어 공부. 자, 어떤 상황이 딱 접하면 바로 그 상황에 써먹을 수 있는 표현이 바로 나와야 되는 순발력이 필요한 영어 공부, 서바이벌 영어 혹은 생활 영어 패턴이 있고, 우리가 약간 좀 고민해 가지고 문법적으로 우리가 문장을 만들어서 뭔가 격식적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어떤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 그것이 바로 또 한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활 영어 패턴, 뭔가 표현을 많이 알아가지고 그 표현을 드러내도록, 뭔가 표현하도록 아웃풋하는 영어 공부도 필요하고요. 우리가 문법적 베이스를 기반으로 해서 자기가 글로 써보고 말을 해보고 어떤 스피치적으로 이렇게 프리젠테이션 하듯이 그렇게 writing과 speaking을 공부하는 그런 공부 방법이 있고요. 요 두 방법을 잘 조화를 맞춰가지고 여러분 영어 실력을 잘 향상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쿤 잉글리시의 Terry였습니다. Peace.